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도리입니다. 오늘은 지금 미케비치 앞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다낭여행에 오시면 무조건 한 번쯤은 드신다는 해산물 맛집을 찾아왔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 도리님 해산물 맛집 좀 추천해주세요, 너무 말씀이 많으셔가지고 심사숙고한 끝에 찾아왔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해산물 맛집은요, 바로 짜잔! 톰파리라는 해산물집입니다. 톰파리 같은 경우에서는 한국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가게가 아니라 베트남 현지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로컬 seafood 맛집입니다. 갑각류가 메인으로 판매되고 있는 전문점이고요. 대게랑 새우, 그리고 crayfish가 아닌 집게 달린 랍스타 전문으로 판매하고 있다고 하니까 오늘 여기 들어가가지고 맛있게 한번 먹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실 여기는 제가 몇 개월 전부터 구글 지도에 스크랩 해놓고 찐으로 촬영하고 싶어가지고 여기저기 연결처를 좀 알아봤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여기가 다낭플레이 제휴처더라고요. 또 다낭플레이랑 서도리 또 관계가 뭡니까? 끈끈한 가족 사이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바로 다낭플레이 사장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사장님 나 여기 촬영하고 싶은데 좀 연결해줘라 이렇게 했는데, 다낭플레이 사장님께서 또 신경을 써주신 덕분에 제가 여기 촬영업체를 구해서 오늘 이렇게 촬영하게 됐고요. 또 다낭플레이 사장님 조금 힘을 써주신 덕분에 우리 똥파리 사장님께서 오늘 서도리가 촬영하는 음식 비용을 모두 협찬해 주셨습니다. 띠링띠링. 그리고 여기는 서도리 구독자님들이 오시면 모두 10% 할인된다고 하시니까 여러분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들어가서 메뉴판이랑 시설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인테리어가 무슨 기장 앞바다에 카페같이 생겼네. 지금 아직도 인테리어 공사는 계속 진행 중이고요. 일단 한번 들어가서 한번 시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또 빨리 직원분들이고, 와, 매장이 엄청 넓고 쾌적합니다. 안에 인테리어가 현지 사장님이 했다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너무 잘 되어 있어요. 로컬인데도 불구하고 테이블이나 의자나 식기류들을 보면 되게 깔끔하게 정돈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게 매장 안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바깥에서도 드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쫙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야외에서 즐기실 수 있는 테이블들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또 프라이빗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2층에 룸이 있다고 하네요. 2층에 룸도 한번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룸은 여기 VIP 1, 2, 3 이렇게 있는 것 같고, 자, 룸 한번 구경해 볼까요? 오, 뭐야, 약간 일본 료칸에 와 있는 기분인데? <laughs> 이게 룸에 오시면 또 여러분들이 또 프라이빗하게 다른 손님이랑 겹치지 않게 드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2층에서 이렇게 보니까 통유리로 다 되어 있어 가지고 와, 개방감 지린다 진짜. 이 사장님 인테리어 감각이 좀 남다르신 것 같습니다. 와, 어떻게 이런 발상을 하셨을까? 아, 여러분, 일단 저는 지금 룸에 들어와 있고요. 사장님께서 음식을 옆방에서 준비해 주신다고 해가지고 그동안 잠시 여기 대기하고 있습니다. 대기하는 동안 여러분들한테 메뉴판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TOM82 메뉴고요. 이게 열어보시면 앞에 뭐 여러가지 메뉴들이 있는데, 어쨌든 저희 구독자님들이 궁금해하실 것들은 사실 약간 2, 3인 메뉴, 3, 4인 메뉴 이런 게 궁금하시겠죠? 여기 보시면 2, 3인 메뉴, 아, 요거는 195만 동이고 요거는 245만 동인데, 보니까 랍스타 가리비, TOM82 세트, 볶음밥, 음료 포함이 되어 있고, 요거는 대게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트 구성에 따라 가격의 차이가 조금 있고, 여기 보시게 되면 뭐 3, 4인 기준도 있는데, 와, 근데 2, 3인 가격하고 3, 4인 가격이 이 정도면은 진짜 저렴한데요, 맞죠? 랍스타인데 crayfish도 아니고. 오, 그리고 맨 뒷페이지 보면 베트남 현지식으로 된 사이드 메뉴도 있고, 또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면 종류들이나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네, 요거는 여러분들 확인하시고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음식이 다 준비된 것 같으니까 옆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진짜. 오, 뭐야? 와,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이거 나 혼자 다 먹으라고? 와, 대박이다, 대박. 와, 랍스타 회. 와, 이거 진짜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집게 달린 랍스타입니다. 집게 달린 랍스타. 와, 랍스타하고 플래터하고 뭐 치즈, 가리비, 굴, 볶음밥, 모닝 글로리, 라면. 와, <laughs> 대박인데? 와, 여러분 근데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요? 와, 일단은 여러분 음식들이 이렇게 나왔고요. 음식이 나오면 해산물 손질을 바로 도와주십니다. 여기 보시면 바로 앞에 테이블을 갖다 놓고 손질을 다 해주시나 보네요. 와, 씨. <laughs> 아, 여러분 랍스터다, 랍스타. <laughs> 랍스타, 랍스타. 와, 대박이다. 여기 보시면 옆에서 이렇게 먹기 좋게 랍스타나 새우 같은 거를 다 손질해 주십니다. <laughs> 오늘 완전 개 탔다. <laughs> 사실 여러분, 저는 가난해가지고 이런 촬영을 자주 못합니다. 근데 오늘 다낭플레이 사장님 덕분에 <laughs> 이렇게 음식 협찬 받아가지고 오늘 진짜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OM82 사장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저는 음식을 협찬해줬다고 무조건 좋게 말할 수는 없어요.
뭔 개소리야!
제가 먹어보고 입맛에 안 맞는 거는 안 맞다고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리얼한 채널을 위해서. 빠밤! 손질이 다 됐습니다. 와, 여기는 반은 랍스터 회로 주고 반은 쪄서 주는 건가? 구워주는 건가? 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 가리비랑 뭐 플래터 있고, 반미 있고, 굴 있고, 치즈 가리비 있고, 볶음밥 있고, 모닝 글로리 있고, 라면 있고, 이렇게 전체 메뉴들이 다 준비됐습니다. 여러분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부터 먹어야 될지 감이 안 잡히네요, 여러분. 와, 저는 랍스타 회를 처음 먹어봤어요. 진짜 랍스타 회입니다. 랍스타 회. 와사비 살짝 해갖고.
맛있다. 약간 새우에 먹는 거랑 맛이 비슷해요. 와, 근데 신선하게 느껴진다. 신선하니까 회로 먹을 수 있는 거겠죠? 와, 밥 있으면 초밥 만들어 먹으면 맛있겠네. 랍스터 회 초밥 어떠십니까, 여러분? 아, 와사비 딱 얹어가지고. 와, 이건 소주 없이 먹으려니까 너무 맛있다. 랍스터 찜. 역시 제일 맛있는 건 집게발인 거 아시죠? 와, 역시 랍스터는 crayfish랑 다르다 진짜로. 와, 약간 대게 먹는 기분이야. 와, 너무 맛있다. 저는 솔직히 회보다는 찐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와, 나 이거 혼자서 먹으라고 하면 최소 10마리다, 10마리. 진짜. 비린내 이런 거 하나도 안 나고 정말 맛있습니다. 다음 랍스터 잠시 치워놓고 치즈 가리비부터. 짜잔. 와, 가리비가 크다. 오호호. 근데 가리비에서 냄새 안 나고 맛있는데 이 소스가 내가 아는 허니 버터 소스는 아니고 치즈 소스긴 한데 허니 버터 소스는 아니에요. 개인적으로 소스는 좀 아쉽다. 근데 어차피 이거는 메인 메뉴가 아니고 사이드 메뉴이기 때문에 좀 아쉬워도 돼. 짜잔. 석화. 와, 엄청 실합니다. 그거네. 파기름 석화구이네. 파기름 석화구이. 와, 개맛있다. 와, 이거 소스 없이 먹으라고? 너무 아쉬운데? 짠. 종류가 다양해서 좋아요. 진짜 파기름 구이 맛있다 이거. 여기도 이 치즈 소스에 버터나 마늘 향이 좀 더 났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요. 모닝 글로리. 사실 모닝 글로리는 뭐 맛이 없을 수가 있을까? 로컬이면 더 맛있겠지. 이건 뭐 말할 필요도 없다. 와.
모닝글로리 맛있게 먹는 꿀팁. 여기 석화구이 있죠. 요거를 여기 모닝글로리 마늘 기름에다 살짝 부어요. 섞어. 모닝글로리랑 요 굴이랑 다시 여기 딱 얹어가지고 요 소스에 버무려진 견과류 딱 얹어서 같이 먹는 거예요. 같이. 해물라면이다. 해물라면. 와, 라면 안에는 뭐 새우 머리하고 조개하고 홍합하고 여러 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국물 맛. 아, 매콤하고 좋은데 라면이 좀 느끼한 맛이 나지? 말을 수정하겠습니다. 느끼한 게 아니라 깊은 맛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겠구나. 맛있어, 맛있어. 첫 맛이 뭔가 딱 우리가 아는 라면 맛이 아니었는데 두 번 먹으니까 우리가 아는 맛이네. <clears throat> 파기름구이나 뭐 이런 거 좀 먹으면 느끼하니까 일부러 매콤하게 하셨나 보다. 아, 라면 맛있다. 해산물 플래터. 짜잔. 여기 보면 새우 드르륵 일자로 나열되어 있고, 가리비, 와! 옥수수, 그 다음에 조개들, 여기 보면 조개들 엄청 많아요. 가리비부터. 이것도 약간 파기름 가리비인가? 그런 것 같은데 보면 가리비 크기가 오, 좋아 좋아. 맛있다. 근데 여기는 진짜 베트남 로컬도 먹고 싶은데 싱싱하고 깨끗한 거 먹고 싶은 사람들한테 최고일 거다. 진짜로요. 로컬 즐기는 사람들한테는 여기만한 곳이 없을 것 같아요. 새우. 아, 맛있어. 이거 볶음밥 좋습니다. 볶음밥. 볶음밥은 그냥 아무것도 없고 그냥 볶음밥이에요. 계란 베이스의 볶음밥. 그냥 약간 회 볶음밥, 해산물 볶음밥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볶음밥 베이스인 것 같아요. 볶음밥 베이스. 짭짤하니 먹을만합니다.
아, 지기네. 반미는 사랑이지. 또 베트남이 옛날에 프랑스 식민지였잖아요. 그래서 이게 반미빵 같은 거를 소스에 이렇게 찍어 먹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 친구들이. 와, 이거 소스에 반미가 엄청 잘 어울려요. 이런 조개 먹다 남은 소스 있잖아요. 이런 데도 이렇게 찍어 먹어요, 반미는. 이렇게 슥슥 긁어가지고. 반미는 그런 용도로 먹는 거예요. 오, 랍스터 내장, 머리 내장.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몸통도 있습니다. 몸통도. 랍스터를 진짜 안 먹어봐서 근데 이것도 먹는 거예요? 아, 여러분, 그런 먹뱃이 아닙니다. 먹뱃은 먹뱃인데 이거 살 다 발라먹고 껍데기만 뱉은 거예요. <laughs> 오해하시지 마세요. 음식 소개는 이렇게 한 번씩 다 드렸고, 얘가 이거 다 먹어보고 나서 맨 마지막에 총 리뷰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et's go. 아, 여러분, 저 이제 배 터져서 못 먹을 것 같아요. 일단 제일 중요한 메인 디시들은 다 먹었어요. 아, 오늘 소중하게 음식 내어주셨는데 남겨서 너무 죄송하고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똠판에서 음식을 먹어보니까 개성이 확실하네. 로컬을 즐길 줄 아시는 분이거나 로컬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 오면 100% 200% 무조건 만족하실 겁니다. 음식 가지수도 너무 다양해가지고 가족들끼리 오기도 너무 좋고, 제일 좋은 거는 이 프라이빗하게 룸에서 이렇게 드릴 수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다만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은 뭐냐면, 한국 사람들이 왔을 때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소스들 있잖아요. 뭐 초장이라든지 이 회간장이라든지 이런 게 좀 구비되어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좀 아쉬운 게 있었다면은 약간 버터 가리비인가? 치즈 가리비인가? 요 소스가 좀 아쉬웠습니다. 약간 뭐 마늘 향이라든지 뭐 치즈 향이라든지 그런 것보다도 좀 짠맛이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서 좀 아쉬웠고, 나머지는 되게 맛있게 잘 먹었어요. 메인 디시로 나오는 랍스타, 조개, 가리비, 와, 신선도는 진짜 짱이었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에서 먹는 가리비는 요만해가지고 솔직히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기는 제가 먹은 가리비 중에 진짜 크기 1등. 크기도 큰데 먹었을 때 비린내도 하나도 안 나고 깔끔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여기 메뉴판에 보시면 사이드 디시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이렇게 거창하게 드시지 않아도 식사만 하러 오셔도 되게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똠파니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오늘부터 사장님이랑 얘기해서 제가 제휴를 맺을 거기 때문에 우리 서도리 구독자님들한테는 10% 할인 받을 수 있도록 처리해 놓겠습니다, 여러분. 와, 배 터질 것 같다. 와, 죽을 것 같아. 아, 여기서 이렇게 수족관에서 직접 다 잡아가지고 이렇게 주시는 거구나. 여러분 보시면 이게 랍스타고요. 이게 crayfish입니다. 엄연히 생긴 게 다르죠. 진짜 싱싱하게 이렇게 관리하시는구만. 와, 새우 크기 보소. 손가락보다 더 크노. 와, 어쩐지 살이 통통하고 알차다 했다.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Xin cảm ơn. 오늘 여러분 덕분에 한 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촬영 협조해주신 우리 다낭플레이 사장님과 음식 협찬해주신 똠파리 사장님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똠파리는 이 영상이 업로드된 날짜부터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10% 할인이 될 거니까 여기 서도리 우수 협력업체 플랜카드 하나 세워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낭 여행 중에 혹시 업체에서 이 플랜카드를 확인하시면 구독자 할인이 되거나 구독자 혜택이 꼭 있다는 증거니까 서도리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요거 확인하셔가지고 많은 할인과 혜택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짜잔. <laughs> 오, 이쁜데. 여러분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재밌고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다낭 서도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